두 근이 모두 5보다 작았으면 좋겠다고 말을 해줬거든요. 그러면 여기가 5야. 그럼 5보다 작은 두 근을 이렇게 가져야겠지. 그러면 점판축. 일단 점부터 확인을 해주면 지금 이 식을 fx라고 놓아줘야겠지? 그럼 f5는 0보다 크다, 맞아요? 두 번째 판별식은요. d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? 그 다음에 세 번째 축의 방정식. 자, 이 식에서 축의 방정식은 k가 되겠지. 그럼 k가 5보다 어떠면 되겠어? 작으면 되겠지? 그럼 각각 계산해 볼게요. 먼저 대입해서 계산해 준 값은 25 마이너스 10k 플러스 k 플러스 20. 얘가 0보다 크다니까 k가 5보다 작다 이렇게 될 거고, 자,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할 때는 이건 4분의 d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4분의 d는 마이너스 k의 제곱 k 플러스 20. 자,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k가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k가 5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그냥 범위 그대로 봐주면 되니까 요 범위 3개 다 해가지고 어떤 거? 겹친 거 찾아주면 되는 거겠지.